네.
한동훈 얘기 들으니까 그냥 딱 듣고 나서 이 친구는 진짜 소설가, 창작자였다면 더 잘했을 거다라는, 이 친구는 돈봉투 부스럭 소리 났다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 들리지도 않는 잡음을 갖고 이제 장난을 친 건데, 이 사건에 관련된 당사자가 이제 그 박우식이라는 사람의 부인이 재판에 나와서 뭐라 그러냐면 잡음 소리가 뭐냐 직직직거리는데 그랬더니 이거는 핸드백에서 대봉투를 꺼내는 잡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, 그리고 이제 검찰은 저 검찰 조사 과정이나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돈봉투 소리에 대해서 언급하거나 거론한 적이 없어요.
아, 그렇습니다. 아, 돈이랑 관련 없다는 겁니다.
그런데 어떻게 이 친구가 돈봉투 부속 소리 나는 얘기라는 걸 소설가도 아니고 창작자도 아닌데 이렇게 만들었는지.
오. 아니 의원님.
나는 이거는 이 친구가 나를 때려잡으려고 작정하지 않았다면,
아, 재판정에서 돈봉투 얘기가 진짜 한 번도 안 나왔어요?
예, 제정신이라면 난 이 친구는 지금 하는 거로 봤으면 이건 거의 정신병자다.
아.
난 이렇게밖에
의원님 조금만 네. 왜냐하면 또 행여나 또 워낙 이제 법기술자이기 때문에 네, 괜히 또.
볼 수가 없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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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